네, 안녕하십니까, 기포기TV입니다. 자, 오늘은 미조 나와봤습니다. 오늘 6시 배 타고 나왔는데 지금 시간이 7시 24분이네요. 맨날 맨 처음에 내리거나 한 두 번째에 내리는데 오늘은 맨 마지막에 내렸습니다. 이게 뭐 좋은 겐지 나쁜 겐지 모르겠는데 보통 제가 처음 내려서 좋은 기억은 별로 없습니다. 거의 뭐 깡을 치고 그랬는데 오늘 마지막에 내리다 보니까 그래도 기분이 좀 새롭네요. 시간은 많이 지체됐지만 그래도 뭐 처음 마지막으로 내려본 거라서 뭐 새로운 마음을 가지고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아유, 자, 어딜 가나 요즘에 조사님들이 너무 많네요. 오늘도 포인트마다 5시가 첫 배니까 포인트마다 빼곡합니다. 빼곡해. 뭐 8시, 11시 뭐 이때도 나온다니까 더 많아지겠죠 이제. 지금도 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. 8시 10분이 만조입니다. 지금이 7시 반이니까 빨리 준비해 가지고 물돌이 타임 한번 노려봐야 됩니다. 일단은 하기 전에 요새 영 조과가 안 좋아 가지고 우리 용왕님께서 뭐에 단단히 삐지신 것 같습니다. 그래가 제가 오늘 요거 막걸리 한 통 사왔습니다. 월매 막걸리. 우리 용왕님께 한 잔 드리고 잘 흔들어가 한 잔 드리고 마음 푸시라고 하시고 시작하겠습니다. 아유, 용왕님 무엇이 그렇게 화가 많이 나셨습니까? 도와주이소. 아이고, 아유, 형님 좀 도와주이소. 고기 한번 주이소. 아이고, 부탁드립니다. 자, 일 좀 봐주이소. 수심을 재보니까 대략 10m 안쪽은 8m 정도 나오고 10m 이상으로 가면 한 9m, 10m 이 정도 나오네. 일단은 8m 건부터, 아직 아침이고 하니까 8m 건부터 노려가지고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채비 설명드릴게요. 자, 릴은 오늘 3000번. 자, 원줄은 오늘 2.5호. 낚싯대는 1530대. 자, 그때 말씀드렸던 캐리비안 3 이번에 구매한 거, 그거 오늘 사용할 예정이고요. 오늘 찌는 2호찌, 2호 막대찌 잡았습니다. 2호 막대찌 잡고 수중찌는 마이너스 2 도래 장착하고, 오늘 목줄은 2호, 그리고 바늘은 오늘 4호 쓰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첫 캐스팅은 항상 들뜨는 것 같습니다. 항상 낚시가 기대감에 하는 거니까 항상 첫 캐스팅이 최고 들뜨는 것 같아요. 자, 오늘 밑밥은 크릴 4장, 파우더 2장, 암맥 2개, 그 다음에 하나로 있습니다. 하나로라고 판매하는 게 있는데 그거 3봉지 나왔습니다. 하나로가 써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안에 암맥도 많이 들어있고, 그리고 이게 원투성이 좋습니다. 비율만 잘 맞추시면. 제가 이걸로 고기를 꽤 많이 잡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밑밥을 좀 좋아하는 편입니다. 자, 오늘 물때는 6물입니다. 6물. 물때가 살아나는 물때이기 때문에 기대해 볼 만합니다. 아, 우짜가 언제 한 마리 줄랑고. 참 애를 태우네, 애를 태워. 오늘 용왕님께 막걸리도 한 병 선물해 드렸으니까 한 마리 안 주시겠습니까? 믿어보겠습니다.
오늘 미끼는 크릴, 그리고 스위트콘. 그래서 요 게 한 봉지 샀는데 5,000원입니다. 5,000원. 아, 엄청나게 비싸네. 자, 구멍치로 교체했습니다. 구멍치로 교체해서 아무래도 앞에는 지금 입질이 없기 때문에 조금 장타를 노려보겠습니다. 자, 1.5호 구멍치로 교체했습니다. 아무래도 뭐 물도 그렇게 빠르진 않고 굳이 2호 막대치까지는 필요 없을 것 같아서. 안녕하십니까, 기포기TV입니다. 자, 오늘은 삼천포 지금 가고 있습니다. 어제 미조 가서 시원하게 깡 말아먹고 도저히 잠이 안 와가지고 오늘 다시 삼천포로 가고 있습니다. 어제 기온이 13도까지 올라갔습니다. 무슨 1월달이 다 됐는데 날씨가 제정상이 아닌 것 같습니다, 요즘에. 이게 요새 뭐 날씨가 진짜 왔다 갔다 합니다. 어떤 날은 뭐 옥수수가 꽁꽁 얼 정도로 날씨가 추워졌다가 또 어떤 날은 봄날처럼 갑자기 따뜻해져 버리니까 고기들도 지금 정신을 못 챙기는 것 같습니다.
참, 씨, 짜증나 지금 진짜.